65세 이상 무조건 확인하세요. 몰라서 못 받은 지원금 5가지. 안녕하세요. 모든 정보 줍줍입니다. 65세 넘으셨나요? 사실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받을 수 있는데도 몰라서 못 받는 지원금이 있습니다. 오늘은 꼭 알아두셔야 할 65세 이상 정부 지원금 5가지 알려드릴게요. 이 영상 하나로 놓치고 있던 돈 되찾을 수 있습니다. 1위 기초연금, 소득과 재산이 일정 기준 이하라면 월 최대 40만 4천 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. 단독 가구냐 부부 가구냐에 따라 금액이 달라지고 2025년 기준 소득인정액이 단독 213만 원, 부부 341만 원 이하면 신청 가능해요. 신청 안 하면 자동으로 못 받으니 반드시 주민센터나 복지로에서 신청하세요. 2위 난방비 전기료 감면, 기초생활수급자, 차상위계층, 한부모 가정 등은 에너지 바우처로 가스비, 전기세 지원받을 수 있어요. 전기료는 월 1만 6천 원 이상 할인되고 가스비는 계절에 따라 최대 15만 원까지 바우처 지급됩니다. 3위 통신비 감면, 만 65세 이상이면서 기초연금 수급자라면 휴대폰 요금에서 월 최대 2만 원까지 할인 가능해요. 알뜰폰도 감면 가능해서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고 신청은 각 통신사 고객센터 또는 주민센터에서 가능합니다. 4위 교통비 지원, 서울, 부산, 대구 등 대부분 대도시에서는 65세 이상 어르신에게 지하철 버스 무료 혜택을 주고 있고 일부 지자체에선 복지택시도 제공해요. 지역에 따라 다르니 구청 홈페이지나 동사무소에서 꼭 확인하세요. 5위 장례비 지원, 기초생활수급자가 사망할 경우 유족에게 장례지원금 100만 원이 지급돼요. 신청은 사망일로부터 3개월 이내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가능합니다. 갑작스런 일에 대비해 미리 알아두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. 이런 혜택들 몰라서 못 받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. 꼭 확인해서 한 푼이라도 더 돌려받으시길 바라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가족이나 지인에게도 공유 꼭 해주세요. 앞으로도 꼭 필요한 정보 모든 정보 줍줍에서 쉽게 전해드릴게요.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